안녕하세요. 코린이TV입니다. 코인선 물거래 트레이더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분이죠. 요스컷 가문의 수장이신 박호두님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박호두라는 닉네임은 그의 반려견인 호두와 땅콩에서 유래되었다고 하는데요. 박호두 브이로그에 따르면 이 반려견들은 그의 여자친구가 키우고 싶다고 해서 분양을 받았었는데 안타깝게도 분양받고 일주일 뒤에 여자친구와 헤어졌다고 합니다. 대학교를 졸업한 후에 NC소프트의 레벨 디자인 테스터 분야에서 계약직으로 일을 했다죠. 그는 게임 개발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싶었지만 말단 계약직이었던 그에게는 단순 테스트 업무만 요구하다 보니 금방 싫증을 느끼고 퇴사를 결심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때마침 당시 NC소프트에서 출시한 아이온이 대박이 나면서 보유하고 있던 자사 주식이 떡상하여 곧바로 이를 청산하고 퇴사했다고 합니다. 이때부터 주식에 흥미를 느낀 박호두는 2013년 3월 아프리카TV에 방송국을 개설하여 인터넷 방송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처음에는 주식 전문가 코스프레를 하며 리딩파리를 할 생각이었지만 매매를 하면 할수록 그의 부족한 실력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자본금은 계속해서 줄어들게 되었고 안 좋은 상황 속에서도 그의 재치있는 입담이 시청자들을 즐겁게 하면서 결국은 예능 트레이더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현재는 유튜브의 개미 투자자의 삶, 브이로그, 선물거래 하이라이트 등의 컨텐츠들을 올리고 있으며 현재 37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대형 유튜버입니다. 라이브 방송은 주로 유튜브와 아프리카TV에 송출하고 있습니다. 박호두는 초반에 원유, 천연가스, 금선물 위주로 매매를 진행했었는데요. 21년도 들어서는 업비트를 통해 현물 거래를 조금씩 진행하다가 가상화폐 선물 거래소인 바이비트와 유료 광고 계약을 맺으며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비트코인 선물 거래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초창기에는 코인 선물 거래를 통해 많은 수익을 올렸으나 점점 가면 갈수록 손절해야 할 시점에 손절을 하지 못하여 잦은 청산을 당하게 되었었죠. 하지만 이렇게 강제 청산당하는 상황 속에서도 그의 재치 있는 방송 진행으로 적지 않은 후원을 받게 되었고 시청자 수 또한 많아지면서 바이비트 레퍼럴 수익이 어마어마해졌어요. 이로 인해 박호두가 최소 50억 원은 있을 거라는 친한 유튜버의 발언과 함께 이를 뛰어넘어 그 이상으로 100억 이상의 자산가라는 소문도 시청자들 사이에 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박호두가 가지고 있는 매매 기법 몇 가지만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캔들 차트를 분석할 줄 아시는 분들이 흔히들 도지 캔들 또는 적십자 캔들이라고도 알고 계시는 차트를 Devil May Cry candle이라고 말합니다. 상승세와 하락세의 힘이 비슷하여 곧 떡상 또는 떡락의 징조가 예상되는 캔들의 형태로 악마도 울고 갈 만큼 추세의 전환이 크기 때문에 이름이 붙여진 기법이죠. 상승 추세에서 고점을 잡기 위해 사용하는 기법인데요. 머리 어깨 캔들 패턴 중에 머리를 공략하는 것으로 머리와 양어깨 모양으로 모양이 출현할 경우에 주가가 하락 패턴으로 접어든다고 합니다. 박호두는 자신의 다른 기법은 다 제끼더라도 이 기법만큼은 믿어도 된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그 크기에 따라 소형 짝짝이부터 공룡 짝짝이까지 다양하게 불립니다.
여기서 6봉이란 60분봉을 말하며 박호두가 가장 많이 체크하는 분봉을 뜻하는데요. 대부분 scalping은 틱봉으로 보거나 1분봉으로 진입 여부를 체크하는데 박호두는 다양한 분봉을 체크하며 나름의 소신을 가지고 진입합니다. 특히 이 60분봉을 보고 상방 하방을 체크하며 진입을 하는데 시청자들은 60분봉 나올 시점에 6봉 체크를 하라고 먼저 추천하기도 한다고 해요. 이러한 주요 기법 외에도 개돼지 기법, 똥망치 기법, 필립스 이중면도날 기법, 어리둥절 기법, 중국 당면 기법, 닭가슴살 기법, 섀도우 복싱 기법, EXID 기법, 12시에 만나요 브라보콘 기법, 검은 고양이의 그림자 기법, 꿀꽈배기 기법, 말한대로 생각대로 T 기법 등 정말 많은 매매 기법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유명 예능 트레이더인 박호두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개인적으로도 가장 좋아하는 트레이더 중 한 명입니다. 앞으로도 한결같은 입담 기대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